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괜찮아, 괜찮아.
어, 당탕이네. 어, 나이스. 오, 쉣. 대박.
임무는 끝났다.
나이스.
등자도 만다. 아, 까비.
얼마를 받고 있어?
이게 게임이지.
모든 영광은 그분으로부터.
안 나가고 있다. 따봉 돌리자.
오, 나이스.
<laughs> 이거 진짜 눈 뜨고 봐도 모르겠는데. 기다려봐. 살려줄게. 아, 이거 허들 중이야, 지금. 기다려봐.
강도가 쫓아오는 거 아니야? 지금 집에?
그러니까. 아니야. 도망갔어.
저기 있네.
옷이라도 찾아야겠지.
공포 게임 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.
누님 집에 혹시 강도 들었습니까?
그 레샤카 쫓을 때가 꽉 이거.
오! 오! 누나 진짜 미안! 뭐야, 카운터 맞고 죽은 거야?
가로슈.
어, 미친 거 아니야?
뭐야, 다 죽었. Oh, shit! Oh, shit! 어.
해명 하나 하겠습니다. 위스퍼 맞았습니다. 지금 중앙 달려가는데 빅터랑 타냐면은 그냥 나가 죽는다, 나가.
뭐야, 뭐야, 이거 또 뭐야.
아니, 뭐야, 진짜.
이야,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 버리기.
똑똑, 누구세요? 뭐야?
오? 오?
빠져, 빠져, 빠져. 어, 이걸 개피.
오! 꽝! 꽝!
오.
뭐야, 이거 왜 갑자기 나한테 있어?
나이스. 죽여. 오.
오케이. 오케이, 웨이터, 여기 턱받이 준비해줘요.
와, 바꿨는데? 물린 것은 아니야, 저거. 무협.
나 없어, 지주야.
빵킷, 빵킷, 빵킷.
방키, 방키.
오, 나 살았어!
아, 일단 가봐, 저기.
어.
어떻게 살았냐? 야, 이거 어떻게 살았노? 어떻게 살았노?
일단 힐 줘봐. 오, 힐 줄 피가 없네.
어딨어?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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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뒤에, 뒤에, 뒤에. 피 좀 빠져. 힐 줘.
아야, 빼봐, 빼봐.
빼면서 힐 주면 돼. 헬레나 물려, 왜 물렸지?
Oh my god, big accident. 어이구, 헬레나 죽었는데? 바로 개피야.
아, 뭐야, 사람 다 먹으면 죽겠잖아.
맨 앞에 있어, 맨 앞에.
근데 타라필. 타라필.
잡았다.
다개피, 다개피.
나이스. 이오리 등장. 오!
이오리 어디 갔어?
나이스.
예.
역시, 말.